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썸 타는 중이든 연애 초반이든 대화가 어색하게 끊기면 진짜 민망하지? 그러다 괜히 관심 있는 사람 앞에서 말 헛돌면 이미지 완전 망가지거든. 그래서 오늘은 상대가 대화에 빠져들게 만드는 알짜 비법만 딱 집어줄게. 1. 초반 10초에 훅 던져라. 첫인상이 중요하다는 말, 알지? 그거 대화에서도 똑같아. 시작부터 김 빠지는 얘기 던지면 상대는 이미 머릿속으로 아, 존나 노잼이네 하고 있을걸? 예를 들어 그냥 어제 재미있는 일 있었어 라고 하면 상대는 벌써 집중력을 잃게 되지. 대신 어제 레전드 사건 터졌다 처럼 궁금증 유발하는 말 던지면 상대가 뭔데? 뭔데? 하면서 바로 집중하게 돼. 썸 타는 상대라면 이거 완전 직방이다. 2. 질문으로 말 끌어내라. 사람들은 자기 얘기할 때 제일 신나해. 근데 그렇다고 데이트할 때 지 얘기만 하면서 혼자만 떠들고 있으면 그건 존망하는 거야. 꼭 기억해. 대화는 무조건 주고받는 게 있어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게 필수야. 예를 들어, 요즘 뭐 재밌는 거 봤어? 처럼 질문을 던지면 상대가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되거든. 상대가 대답하면 그거 진짜 인기 많던데 넌 어떤 점이 제일 좋았어? 처럼 또 질문 던지면 대화는 계속 이어지는 거지. 그러다 보면 상대는 말하면서 대화에 점점 몰입하게 돼. 특히 상대가 좋아하는 얘기일수록 더 효과 직방이다. 3. 상대의 관심사를 파악해라. 근데 관심 없는 얘기 던지면 상대는 대충 아, 그래? 하고 집중력을 잃게 돼. 그러니까 상대가 좋아하는 주제를 공략해야 되는 거야. 운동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요즘 헬스 진짜 핫하던데 너도 해봤어? 라고 하고, 카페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너 지난번에 말한 카페 있잖아. 이번에 가봤는데 분위기 완전 너 스타일이더라 라고 던져봐. 그러니까 상대가 좋아하는 주제에 네가 궁금해하는 질문을 더하면 대화의 집중력 max로 끌어올릴 수 있어. 4. 리액션은 찐으로 해라. 리액션 없으면 재미없고 과하면 가식같지. 상대가 말할 땐 진짜? 헐 대박, 와 그래서? 같은 짧은 리액션만 던져주면 충분해. 특히 상대가 자랑할 땐 리액션이 필수야. 와, 네가 그걸 해냈다고? 대박이다 하면 상대는 더 신나서 얘기하게 돼. 이게 바로 썸 탈 때 분위기 띄우는 핵심이야. 5. 상대 말 반복해줘라. 이건 고급 스킬인데 그냥 알려줄게. 상대가 한 말을 반복한 후 말을 이어가봐. 이런 단순한 행동으로 상대는 이 사람 내 말 잘 듣네? 하고 생각하게 돼. 그러면 자연히 호감도 급상승하는 거야. 예를 들어 상대가 요즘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다 라고 하면 아, 요즘 진짜 바쁘구나. 그러면 몸 관리 힘들겠다 라고 받아주면 돼. 이러면 상대는 이 사람 나한테 관심 있네 라고 느끼면서 더 편하게 말하게 된다. 이 5가지만 쓰면 대화할 때 어색할 일 절대 없다. 특히 썸 탈 때나 연애 초반엔 이거 완전 필살기니까 꼭 써먹어봐.